안녕하십니까, 자취요리 방문대입니다. 오늘은 집에 먹을 게 없을 때 간단하게 만들어 먹으면 좋은 대파 계란 덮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리스타트. 먼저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주고 대파 한 대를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1cm 정도의 두께로 썰어준 뒤 다 올려줍니다. 이제 대파를 오랫동안 볶을 필요 없이 계란국에 떠있는 대파를 떠먹는다는 식감으로 만들어주기 위해 살짝 숨이 죽을 때까지만 볶아줍니다.
볶아 볶아.
인자 김계란 두세 알을 톡톡 까준 뒤에 소금 한 꼬집과 부드러운 계란 느낌을 위해 밀크를 살짝 추가해주고 밀크가 없다면 생략하시면 됩니다. 골고루 섞어주고 그대로 다 부어줍니다. 이제 은은한 약불에서 계란이 익을 때까지 막 가만히 냅두면 됩니다. 휙! 다 됐으면 뜨끈한 흰밥 위로 다 올려주고 휙! 다시 팬으로 돌아가 케찹이나 이런 토마토 소스를 2스푼 넣어주고 만약 색다른 맛을 원한다면 이렇게 토마토 베이스에 다른 재료가 섞인 파스타 소스로 바꿔주면 또 다른 소스 맛을 낼 수 있습니다. 추가로 남국민 소스인 돈가스 소스 2스푼과 물 3분의 1컵 살짝만 부어준 뒤에 골고루 섞어주고 휙!
섞어 섞어.
그대로 다 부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후추를 듬뿍 뿌려주면 집에 고기도 없는데 대파로도 묵자! 대파 계란 덮밥이 간단하게 완성됩니다. 이제 한 숟갈 떠가 한 부으면 호로록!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. 당연히 마 소스빨입니다. 고기 대신 대파라도 마 드셔보이소.